지금까지 드셔본 식혜, 생강맛이 나서 꺼려지진 않으신가요? 식혜의 고유한 쌀향을 좋아하지만 너무 달아서 먹기 불편하진 않으셨나요? 100% 국내산 쌀과 엿기름을 사용해 전통 방식으로 오랜 시간 당화해서 만든 옛날 식혜 그 맛 그대로. 재료 본연의 맛을 위해 설탕은 줄이고 쌀과 엿기름의 함량은 올리고 합성 첨가물 제로, 건강한 선도식혜, 무방부제, 무색소, 무합성 첨가물, 무착향료. 선도식혜만의 특수공법으로 통통하게 살아있는 밥알이 가득. 와, 어릴 적 우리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식혜 그 맛이네.